안녕하세요, 이토끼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3만 이벤트 구독자 분을 모셨어요. 누군지 궁금하시죠? 바로 그 주인공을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박종주라고 하고요. 애청자로 잘 보고 있고요, 영상. 그리고 오늘 이렇게 또 뽑아주신 걸 통해서 더 큰 팬이 될 것 같은, 네, 실물을 보니까 네, 너무 멋지신 것 같습니다. 네, 절대 시킨 거 아니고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벤트 당첨이 되셨는데 혹시 구독자 대표로서 저한테 질문할 수 있는 제가 기회를 드릴게요.
네. 네. 제가 평소에 영상 보면서 좀 궁금했던 게 몇 가지 있는데 이게 체육을 전공을 하신 건지 아니면은 뭐 운동 선수 생활을 하셨는지 아니면 운동을 어떤 종목들을 다 좀 경험을 해보셨는지.
저는 체대는 안 나왔고 공대를 나왔고요. 어릴 때 한 3살, 제 기억에 3살 그 전인 것 같아요. 하여튼 뭐 걸음마 했을 때부터 아빠가 이것저것 막 시켰어요. 그래서 등산도 하고 뭐 3살 때 사진 보니까 철봉에 매달리는 사진도 있고, 네, 6살 때 막 푸시업 하고 있는 사진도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때는 육상부를 했었고, 네, 수영도 했었어요.
3살 때. <laughs>
발레는 이제 가끔 대회만 나가는 그런 거.
오늘 안에 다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이거 질문.
네. <laughs>
<laughs> 네. 두 번째로 좀 궁금한 거는 그 막 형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laughs> 댓글을 달더라고요. 그래서 토끼형 토끼형 그러는데
네, 네. 아, 장난스럽게 뭐 토끼형, 토끼형 이렇게 불러주시는 거는 저도 그냥 감사하게 생각해요. 왜냐면 그만큼 저를 인정해 주신다는 거잖아요. 운동 능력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죠.
<laughs> 그래서 그런 거는 좋게 생각을 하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나아가서 막 뭔가 더 심한 그런 댓글을 달면 이제 조금 기분이 나빠지는 때가 있죠.
<laughs> 영상을 보면. 어쨌든 그냥 뭐 형, 형 이렇게 부르는 거는 충분히 그러시구나.
네. 네, 상관은 없어요. 네.
네.
그 마지막 세 번째.
네. 마지막 세 번째는 남성분들 그리고 특히 또 막 운동을 하셨던 분들이랑도 막 이런저런 대결을 해서 막 이기시고 그러시는데 팔씨름이 실제로 그렇게 센지.
네네네.
하기 전에 제가 이렇게 막 잡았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세다 이러면 뭐 굳이
네.
아, 그냥 리얼, 그냥 리얼로 리얼로.
억지로 뭐 과한 리액션 안 해도 되죠? 네, 리얼로 딱 했는데 너무 센데 괜찮죠 그래도?
<laughs> 네네네.
네. 잠깐만 뭐야 이거? 잠깐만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어? 자, 지금 팔이 좀 이게 좀 머네요 테이블이.
네, 좀 멀어요, 테이블이.
잠깐만. 와, 진짜 질 수도 있겠는데? 근데 와, 이게.
그러면 이제 대결을 해야 되는데 혹시 생각해 오신 게 있으신가요?
아, 네, 저는 일단은 양궁, 그 다음에 야구공 던지기.
야구공 던지기?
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뭘 준비했냐면 저는 사격을 하려고 했어요.
혹시 군필?
사격. 아니, 그건 아니고요.
아, 네.
<laughs> 저 면제.
<laughs>
<laughs> 전에 보면은 제 인스타 보시면 사격 만발한 게 있어요.
어? 아.
스태프분들이 준비한 종목이 또 있거든요. 뭔지 뭐예요? 말씀해주세요.
하나는 노래방 75점 맞추기, 철권,
75점? 철권. 철권. <laughs>
그리고 마지막은 테트리스.
테트리스. 줄이 뭐라는 거야?
세 개 다 진짜 <laughs> 저는 거의 뭐 해본 기억이 20년 이상 옛날인 것들인데, 네, 뭐 어쨌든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잘 안 해봤어요. 네, 저도 최선을 다해볼게요. 봐드리는 건 없어요. 그럼 제가 먼저 뽑을까요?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제가 먼저 뽑을게요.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이거 내가 쓴 거 아니다.
아,
내가 쓴 거 아니다. 야구 던지기.
제가 선택한 게 나왔습니다.
아,
아!
사격.
요.
오늘 3승 못 하시겠는데요.
아, 안 되는데 철권이 나왔네요.
철권. 자, 그럼 이제 대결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깡총. 자, 이제 지금 이제 대결을 하러 왔는데요. 이거 야구공 던지기 하는 데로 왔어요. 근데 먼저 누가 먼저 할지를 정해야 되니까 가위바위보에서 또 정하기로 해요.
네. 아, 네, 좋죠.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그냥 바로 던지는 거구나.
오, 점수가 있네. 되게 잘하는데? 되게 잘해. 짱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아, 졌어. 와, 너무 잘한다. 솔직히 말해요, 야구 했죠?
아니요, 아니요, 진짜 안 했어요. 예, 그러니까 아예 안 해본 건 아닌데.
이거 봐, 이거 봐.
돈이나 내. 돈이나 넣으라고.
나 이거 안 해봤어. 신기한 거야. 뭐야, 속도다. 이렇게? 아.
몸의 힘을 자.
어떻게 만져야 돼? 네, 저 완전 처참하게 졌어요. 1000점 넘게 차이, 왜 얼마 차이 났죠?
1100,
1000점 넘게 차이 나.
1100점 정도?
데드볼 실화냐? <laughs>
아, 데드볼이 오늘 킬링 파트였던 것 같고, 혹시 오해하실까봐 진짜 말씀드리면 그래도 자존심 지키려고 1승 가져가려고 고른 거기 때문에 제가 기쁘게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피곤하다. <laughs> 아, 그럼 다음 종목으로 바로 가시죠.
네, 네, 사격.
사격. Go go. 그러면 이건 이제 사격 누가 먼저 할지 또 가위바위보로 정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일단. 자, 가위바위보.
보!
이거라도 이겨야지. 왜 10점부터 맞추는 거죠?
한번 물어보자. 잘 쏘시네. 진짜 잘 쏘시네. 네.
아! 안 돼. 아, 아까 몇 발 못 쳤어요?
네네.
나 몇 발 못 쳤지?
저 두 발 놓친 것 같은데, 기억에.
두 발이에요? 언제?
두 발 남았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그래요? 아, 좋네.
이겼다. 네. <laughs> 군대를 꼭 가야 됩니다. 군대를 꼭 가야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소리 안 들어가겠다.
지금 내가 줄을 서줬어. 철권은 내가 이길 거야.
아, 역시 이게 구독자에게 주기 위한 이벤트라는 게 확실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철권은 이길게요.
하하.
자, 이제 철권 게임 할 건데 준비되셨나요?
구독자님.
준비되셨어요? <laughs> 됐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Go go. 뭐가 좋아, 뭐가 좋아, 뭐가 좋아? 빨리, 빨리, 빨리. 이거 할까? 아무거나? 뭐가 좋냐고, 뭐가 좋냐고. 뭐가 좋냐고.
마음에 드는 거.
<laughs>
그냥 이쁜 거 해.
그래. 이거.
지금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지금 큰일 났어. 아.
아이고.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잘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안 돼, 졌어. 아, 졌다. 졌네요, 졌어.
아니, 제가 이겨서 너무 좋긴 한데 뭐 어떻게 이긴지를 모르겠습니다. 저는.
리벤지. 아, 다른 거 할래. 아, 어려워. 어렵네요. 왜 나 이거 또 해? 똑같은 거? <laughs> 되게 좋아해. 아, 이겼다, 드디어. <laughs> 드디어 이겼네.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어, 이겼어! 이겼어! 떨린다. 떨린다. <laughs> 이게 막판이에요? 아니야? 막판이야? 안 돼! 안 돼! 이겼다! <laughs> 이겼다! 아, 여러분, 이겼습니다. <laughs> 아니, 아깝다고요. 아까워. 아깝다. 네, 아깝다. 3승이면은 되게 좋은 거였는데.
써주지 그랬어요.
네? 아니, 저는 질 줄 알았어요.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니까.
진짜로. 그렇죠. <laughs> 자, 이제 대결을 다 마쳤는데요. 이제 정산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한 번 이겼죠?
네.
두 번 이기셨어요. 2대 1입니다.
2승 했습니다.
3승 했으면 롱패딩인데, 스파이더 롱패딩. 진짜 아깝다. 철권을 내가 그렇게 봐드렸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일단은 너무 만족하고, 그리고 제가 구독자로서 이렇게 토끼님을 직접 만나뵐 수 있는 영광을 주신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만족하고, 네, 아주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그만 물러나도록 하고요. 이제 다음 구독자 이벤트는 한 5만, 6만? 이렇게 됐을 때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그럼 그때도 많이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또 신청해도 되나요?
아, 네, 그럼요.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저는 이만 이제 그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깡총.
네, 안녕하세요. 3만 구독자 이벤트 당첨 주인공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 토끼님께서 이렇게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이고요. 요거 모자도 같이 주셨어요. 포인트 빨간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잘 받았다고 이렇게 인증 영상 남기고요. 혹시 다음번에도 만약에 토끼님하고 대결 구도로 뭔가를 하는 그런 식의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면은 정말 자신 있지 않으신 경우에는 팔씨름 같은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제가 조언을 마지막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먼저 뽑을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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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뭐?